두개입니다. 자, 오늘은요, 친구가 아연이가 준 선물을 소개할 건데요. 어, 소개할게요. 앞샷, 뒷샷, 두께샷.
이따가는 영어 공부할 거야.
내가 할게, 엄마. 두께샷. 엄마, 일단은 시연이 오면 바, 바로 그거 하기다.
머리도 감아야 되고. 머리도 감아야 돼.
조용히 해. 나 지금 이거 하고 있어.
그거 끝나면 얘기해.
속샷, 그리고 우르르르르르 샷.
할 거야.
자, 숙제 없어.
없으니까 얼른 소화시켜.
자,
근데 선생님이 채점 해줬냐? 선생님.
이거는 친구 맛있다고 줬는데요. 초코볼이래요. 줬고, 이건 밀가루랑 분홍색 파스텔을 섞은 가루 같고요. 수제 포핑 커튼 만들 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좀 많이 줬는데요. 이것도 밀가루와 이거 다 왜 이렇게 냄새가 좋은 냄새가 나지? 도전 이거 아까 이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오렌지색 수제 레진. 이거는 물감을 안 섞었대요. 냄새 엄청 좋아요. 수제 레진이래요. 주황 색깔. 이거 무슨 그거 핸드크림 같은 것도 섞었다는데 이거 진짜 많이 나는 수제 레진입니다. 이렇게 줬어요. 저는 아연이한테 금요일날 이거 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줄 거고요. 제 영어 친구고요. 그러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